저격인가?
저격 아니에요. 지금 시간대가 사람이 없어가지고 저격 아니에요. 저격 아니에요.
전판 이즈리얼인데 상대 세트 방풀이에요. 채팅으로 알려주던데요.
아, 방풀이었어요 이 사람? 전판에 세트 팀이셨군요. 세트야 방송 꺼라 이 녀석아. 봐주는 건 고맙지만 방송 꺼라. 아이! 그런 거 안 하고 이길 수 있잖아 이 녀석아. 근데 그거 있어요 여러분들. 누군가의 모함일 수도 있다. 그걸 생각해야 돼. 세트님이 억울할 수도 있어. 만약에 뭐
갑자기 저 의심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누구를 의심해요? 세트세요 혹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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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부항했잖아! 부항했잖아!
생일날 마스터 영 점 다 따기로 간 남자 유튜브 각이다.
아, bottom 좀 너무했어 여러분들. 이거 맞잖아. 아니 어떻게 이십칠 데스를 해? 어떻게 상대 원딜이 이십삼 킬을 먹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아, 백 점 깨졌어. 아, 나 백오십 점이었는데 방송 킬 때. 백오십 점! 백오십 점이었는데! 아, 오늘 일 승 사 패네. 씨. 좆됐다. 아, 오늘은 행복할 수 있잖아. 오늘 행복할 수 있었잖아.
고춘이 생일이야. 또 생일 선물 줘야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런 거 진짜, 아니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또 주시는 거 받아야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럼 돌려줄래?
음, 주는 건 자유지만 다시 돌려주는 것도 내 자유란다. 후원하는 건 네 자유지만 후원한 걸 돌려주는 것은 나의 자유란다. 이것이 사회란다. 그럼 다시 뱉어? 이겼어? 야, 넌 안 쏘지 않았냐? 너 쐈어? 쐈으면 미안하긴 한데 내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겼어야?
히히 지송.
기송은 인정이지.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어.
와, 탑블라디.
근데 블라디 요즘 세거든? 얕보시면 안 돼요. 요즘에 버프 먹고 꽤 좋아요. 방심하면 절대 방심하면 안 돼.
형 flag만 안 쌓아도 이길만해. 제발 말조심.
근데 여러분들, 솔랭 분쇄기 바로 카서스. 개 딸깍챔. 카서스가 솔랭 진짜 좋아요. 고로 이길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저번에도 그 말하고 졌는데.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뭐야, 왜 그걸 안 치셨지? 채팅을? 감사합니다. sweet한 고춘이의 생일 선물로 꿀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클릭 실수 에반데.
에이, 뭘 클릭 실수야 이 츤데레 같은 녀석.
아 뭐야 모기. 아 잠깐만. 야 실제 모기랑 합공 펼치는데? 아니 슈댕 내 다리 밑에 모기 있어. 에이! 이건 아니지! 야 계속 내 허벅지 사이를 막 저공비행하면서 막 쪽스 쪽스 쪽스. 아니 집, 집중을 할 수가 없네. 아까부터 계속 내가 이러고 있었거든요 계속. 아니 뭔가 했더니만 모기였어. 아 너무 거슬려 씨. 저리 가라 모기야. 재미없다.
속보 아군 루시안 시즌 나인랑 십 대 제일 팔 층.
제팔 층.
오케이 루시안 챌린저 팔백 점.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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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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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 판 이겼어. 이 판 무조건 이겼어. 때려 죽여도 이겼어. 아 그래 나도 버스 좀 타자. 지금까지 너무 힘들었어. 버스 한 판 탈게요 여러분들. 자 버스 카드 찍겠습니다. 삐빅 환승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가 말 안 했나? 그때 생배로 첼 찍은 거고 그 다음부터는 마스터 일 층.
뭐라고?
화이팅 흐흐.
생배로 찍은 거야? 아 진짜 개 정 떨어지네. 생배로 찍은 거. 뭐야 솔킬. 에이! 아 생배 좀 하지 마라 진짜. 고추도 없냐? 저거 슈덱 생배로 첼 찍어놓고선 친구들한테 자랑하려고 진짜. 그러지 좀 마라 이거야. 아 모기야 그만해 제발. 모기야 모기야 제발 저리 가라. 나이스. 빼야돼 친구 빼야돼. 아 아, 제 모기야 제발. 나 맛없어.
기대도 안 했지.
아! 아! 아 여러분들, 아 나 너무 신경 쓰여. 이거 알지? 이거 롤 할 때 개 거슬리는 거 알죠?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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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아니에요. 지금 개 거슬려요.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돼. 이걸 계속 돌리면 되지 않을까 뭔가? 다리를 계속 움직여 이렇게. 다리를. 마치 수면 아래 오리의 발처럼. 오리는 수면 위에 고고하게 떠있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밑에서 이렇게 물장구를 오지게 치고 있거든요. 마치 like 오리처럼. 계속 다리 떨어, 다리 떨어, 다리를 떨어 그냥. 그러면은 조끼쉑 아무것도 못해. 뭔지 알죠? 아! 아! 넘겨 넘겨. 아.
아 이건 좀.
슈발 뭐 하는 거야?
시발.
그래서 바로 꺼졌잖아. 어, 야, 그런 건 보내면 안 돼. 왜냐면 시청, 나를 고통받는 거보다, 아이! 나를 고통받는 시청자, 듣는 시청자분들이 고통받기 때문에 저런 돈에는 그 스킵할게요. 인정이죠? 어, 근데 다행이다 여러분. 이거 솔직히 이번 게임 블라디라 좀 여유로운 판이라 다행이지. 이거 만약에 렌가 이런 거였으면 나 진짜 정신 나갔을 듯. 지금 심지어 제가 LOL 지금 여섯 판째라서 지금 제가 온몸에 땀에 젖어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더 환장해. 육 점 미쳤어. 모기 입장에서는 갓 구운 소고기야.
제발 손가락 마디 끝에 물려라.
아, 물렸어 이미. 아, 나 기분 팍상해. 아, 나 여기 물렸어. 여기 보이, 보이세요? 빨간 거 보여요? 나 이미 물렸어. 아, 진짜. 아, 이게 얘, 이거 농담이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웃기려고 내가 액션하는 게 아니. 진짜 있어요 모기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흐아! 벌레 컷!
형 씻고 다니자.
아니, 씻어. 누구보다 씻어. 근데 지금 방송 중이고 원래 방송하면 땀에 젖어요. 왜? 열심히 하니까. 어? 그러면 아니 로...
옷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
아이, 말 걸었으니까 죽었잖아. 아!
그건 모르겠고 언제 솔킬 따요.
블라디한테 솔킬 따이면 안 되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마방템을 이렇게 둘둘 가는데 뭐 후반이면은 모를까. 지금 블라디 약해요. 아, 근데 그 블라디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내 현실 세계 블라디가 죽질 않아요. 현실 세계 블라디한테 솔킬 따일 것 같아. 아, 좆됐다 진짜. 아, 나 지금 살짝 빈혈, 어 빈혈. 헤모글로빈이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어. 둥두둥두둥두둥둥둥.
기습 블루 섭취.
기습 블루 섭취가 아니라 애들이 다 아래 있었어. 이거 이거 내가 안 먹었으면 유기당할 블루였어. 어? 유기당할 블루. 어? 우리 집으로 데려와서 키워야 될 거 아니야. 저 버리는 블루였어. 오케이! 나이스 샷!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고춘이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오니? 자, 막판! 고춘이는 과연 생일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할 수 있어. 잘 해왔잖아. 막판을 이겨서 유종 에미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형 피곤한 거 괜찮아. 세수 안 해도 되겠어.
피곤하긴 한데 큐 잡고 좀 이따 세수하러 갈게요. 아, 그리고 오늘 좀 약간 제가 피곤한 날이긴 했어. 오늘 막 크로스핏 갔다 오는데 오늘 운동 그 뭐라고 하지? 와드라고 하거든요. 오늘 하는 그 뭔가 시간표를 와드라고 하는데 오늘 <laughs> 와드가 졸라 힘들었어. 그리고 뭐 아버지랑 어머니가 이제 생일이라고 사무실 찾아와가지고 음식도 뭐 받으러 가고 뭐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컨디션 좀 안 좋았어.
형, 나 모텔인데 신음소리 개쩔어.
거기 왜 갔어? 거기 왜 누워있냐 거기. 오늘 금요일 밤인데 모텔에 왜 누워있어? 혼자. 설마 옆에 누구 있어? 그럼 나 굉장히 배신감을 느낄 것 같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전판 이즈리얼인데 상대 세트 방풀이에요. 채팅으로 알려주던데요.
아, 방풀이었어요 이 사람? 전판에 세트 팀이셨군요. 전판에 세트 팀이셨는데 막 핑 찍었어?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뭐 top이라서. 아, 그래도 오른편 안 했잖아. 그게 어디야. 그래 좀 섭섭하다. 나 상남자인 줄 알았는데 에이, 좀 섭섭하네요 좀. 아, 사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정글이 아니기 때문에 크진 않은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방송을 볼 순 있거든? 근데 팀한테 막 핑 찍고 막 그런 건 아니지. 세트야, 방송 꺼라 이 녀석아. 봐주는 건 고맙지만 방송 꺼라. 신성한 탑솔러가 뭐하는 짓이야? 어? 아이! 그런 거 안 하고 이길 수 있잖아 이 녀석아. 근데 그거 있어 여러분들. 누군가의 모함일 수도 있다. 이걸 생각해야 돼. 세트님이 억울할 수도 있어. 만약에 뭐 갑자기 어떤 사람이 그냥 재미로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말을 아끼겠습니다. 일단 뭐 이기면 추억이야 여러분들. 이기면 추억이기 때문에 일단 이번 판을 집중할게요. 이번 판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으들의 방풀을.
아, 여러분들 그 방풀은 사실 그게 좀 그 심증도 있기 때문에 좀 말을 아껴야 되긴 해. 왜냐면 만약에 진짜 세트님이 그런 게 아닌데 이렇게 몰아가면 억울하잖아. 한쪽 말만 들으면 안 돼. 여러 사람이 한 사람 바보 만드는 걸 쉽기 때문에 그거는 좀. 니달리아 고추리 부른다고요? 뭘 불러요? 아, 이거 이거? 아, 아 우리 팀은 괜찮지? 이거 뭐지? 만약에 솔랭 하다가 스트리머 만나면 볼 수는 있거든? 근데 이제 찍어주지만 않으면 돼. 사실 뭔지 알죠? 그것만 아니면 돼. 야, 가끔 솔직히 궁금하잖아. 막 랄로님이나 뭐 파카님이나 뭐 괴물쥐님 만나면 찐인가 하고 들어갈 수 있잖아.
채팅으로 오른 bottom 보러 간다 식으로 얘기했어요. 핑적인 브리핑은 안하고.
아군이 당,
아, 그 정도는 괜찮아요. 아, 이거 내가 진짜 세트님한테 큰 실수할 뻔했네. 그쵸? 아, 그쵸? 그 정도 괜찮아요.
아군이 당했
다행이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쏘게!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자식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멀쩡한 판일 때는 내가 더 잘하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나이스. 어, 이건 나이스 아닌데? 오케이.
안 죽어요.
땔감이 필요한.
개 very nice super play. 아, 이거는 너무 진짜 아기자기한 아주 훌륭한 고차원의 플레이인데?
쓸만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방금 왜 카이사 잠깐 멈춰 있었냐? 채팅 쳤나 보네? <laughs> 개먹게! 가자! 카이사 서렌 가자!
이겼어, 이겼어.
어허! 에이! 집중해. 아직 이긴 거 아니야!
니달리가 게임에 이겼스를 풀었다.
아니야, 이기지 않았어요. 잠깐만. 나 top 쪽 어.
가고 있대도 그만 좀 징징대.
나이스! 실례지만 뭐 하신 거죠?
처치했습니다.
매우 가볍습니다만. 나이스! 이것이 슈퍼 오른! 이것이 워모그 오른이죠? 절대 죽지 않아요. 이게 왜 좋냐면 이속이 빨라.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무빙 치면서 생존력도 높고 체젤이 무한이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아니야. 야, 이건 아니다. 야, 이건 아니다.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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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이따 손 봐주지.
아, 이거 죽으면 끝날 수도 있어, 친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속 빨라, 이속 빨라, 이속 빨라, 이속 빨라, 이속 빨라, 이속 빨라, 이속 존나 빨라, 이속이 존나 빨라. <laughs> 이속이 존나 빠르거든. 이속이 어 그냥 이속이 아니야. 아, 좋았다 씨. 근데 아직 이긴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숨통이 안 끊겨? 왜 이렇게 잘 비벼? 아, 저 막판 이겨 가자. 저 좀 받고. 왜 이렇게 즐겨?
Quadra kill. 승리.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오늘 사 승 육 패? 솔직히 오늘 좀 진짜 다사다난했다. 처음에 갑자기 서버가 터져가지고 오늘 생일 방송 야무지게 길게 하려는 그 부푼 꿈을 가지고 왔는데 방송 시작하자마자 서버가 터져가지고 진짜 이거 어쩌나 어쩌나 진짜 했는데 다행히도 서버가 복구돼서 정말 다행이었고, 첫 판에 오른 갑자기 저격밴 당해가지고 좀 망하고 삼 연패 하면서 좀 힘들었는데 많은 시청자분들이 또 오늘 놀러 와주셔가지고 다행히도 사 승 육 패로 선방하지 않았나. 그리고 아까 세트님 같은 경우는 그거예요. 그냥 절 만나서 그냥 뭐 사플 하면서 그냥 하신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트 본인입니다. 맹세코 방풀 안 했습니다.
아, 본인이에요? 그냥 그거예요? 그냥 제 방송 사플하고 그냥 그냥 그런 거죠? 이지영님이 왜 그런 말 한 거지?
사칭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쵸? 전 믿었습니다. 듣고 계셨죠? 아, 사플도 안 했어요? 그래, 이게 저럴 수도 있어. 맞아. 그래서 저는 그랬잖아. 이즈리얼이 혹시 사칭일 수도, 그냥 사람 한 명 묻을 수도 있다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믿었어요. 근데 솔직히 처음에는 제가 좀 의심했는데 바로 정신 차리고 믿었습니다. 다시 보기 보세요. 처음에 좀 실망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좀 이상해가지고.
아유, 저도 의심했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말 맞지? 왜냐면 이게 세 판 연속 만나가지고 <laughs> 약간 그런 상황이라 의심을 했는데 바로 정신 차리고 중립기어를 박았습니다. 저는 이겼으니까 추억이다.
리얼 세트 믿길 잘했다.
뭘 세트를 믿길 잘해 이 녀석아. 내가 중립기어 안 박았으면 어? 이게 어른이야 이 녀석아. 산전수전을 겪은 어른이야 이 녀석들아. 바로 중립기어 박, 박는 것 봤지? 이게 왜냐면 선동은 쉽고 해명은 어려워 여러분들. 아무튼 뭐 해프닝 이고요. 아무튼 오늘 생일 방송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후원해주시고 찾아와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점수는 조금 떨어졌지만 이 정도면 어디냐. 백오십 점 시작이었는데 뭐 이십오 점 깎인 거면 저는 만족합니다. 오늘 너무 뜻깊은 생일방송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는 다음 생방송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춘이가 그 말을 가는 그날까지 고춘이의 여행은 계속됩니다. 안녕.
선동은 쉽고 해명은 어려워. 선동은 쉽고 해명은 어려워. 선동은 쉽고.